가에서 로그 x 정수 부분 알려줬죠.
네.
근데 얘가 3분의 1에서 이걸 막 계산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양변에 3을 곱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3의 로그 x가 가우스 빼기 가우스잖아.
네.
보통 이런 문제는 이 가우스의 내용물이 뭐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우스라는 거, 정수라는 거.
음.
그럼 이 사실만 보면 3 로그 x가 정수가 되고 정수 부분이 2가 되니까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로그 x는 2 더하기 0이 되거나
네.
로그 x는 2 더하기 3분의 1이 되거나
네. 3분의 2.
이것만 계산해서 맞는 거 확인해 보면 되지 않을까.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맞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경우라면 로그 x제곱은 4가 되고 로그의 x분의 1, x분의 1은 마이너스 로그 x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에다 대입한다 생각합시다. 얘를 좀 제대로 적은 다음에 여기 정수 부분에서 여기 정수 부분을 빼면 3 로그 x, 이거를 3배하면 6이 되고 4 빼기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성립하죠.
네.
그럼 얘는 되는 거고, 얘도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로그 x를 3배 하게 되면 좌변은 7이 되죠. 아, 이걸 먼저 적고 가야 되겠다. 로그 x제곱은 저거 2배 합니다. 4 더하기 3분의 2가 되고 마이너스 로그 x분의 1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여기에다 대입해보면 좌변이 7이고 우변은 여기 정수 부분이니까 4죠.
네.
이거 정수 부분 얼마? 얘 마이너스 3 더하기 3분의 2잖아.
네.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3이니까 계산하니까 얘도 성립하고,
네. 네.
그 다음 얘도 로그의 x의 제곱은 4 더하기 3분의 4인데 로그의 x분의 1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얘는 5 더하기 3분의 1인 거고 얘는 마이너스 3에 더하기 3분의 1인 거고, 그 다음 준식에 대입해보면 이거 3배 하게 되면 8이죠.
네. 네.
여기 정수 부분 5가 되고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얘도 성립하죠. 그래서 이 로그 x들이 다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가능한 x 적어보면 x는 10의 2승이랑 10의 3분의 8이랑 7이랑 구하세요니까 그냥 이것만 적으면 되겠네. 요렇게 요렇게 밑에 적읍시다. 뭐 위에 따로 적을 건 아닌 것 같고.